Where's the other side of the box? Oh, wait. Oh, you didn't Ow. do nothing, Mom. Oh, I just got a cramp on my oh. oh. hey. leg. Oh, hey. I don't know if I have you in there. I don't know. Where's your camera? Is my finger on it? Hold on. Hold on. Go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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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put the box back on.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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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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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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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가끔 해보려고 했어. 어, 삼촌 왜 삼촌 아니 <laughs> 지금 저녁 에, 점심 다 먹고 그냥 쉬고 있는데 심심해서 켜봤어요. 저희가 원래 내일 할 거거든요. 내일 이 시간에 <laughs> 오늘은 그냥 잠깐 잠깐 켜봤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다른 친구들이랑 못 만나서 어 아, 지혜님 안녕하세요 지혜님 맨날 이렇게 보내주시다니 <laughs> 지혜님 땡스기빙 하세요. <laughs> 한국은 땡스이빙이 아니지만 지금 할머니 때못 가가지고 저희 증조할머니 때못 가서 지금 그냥 저희 시댁에서 하거든요 할머 너무 이게 잘안 좋은가 봐요 실이 핸드폰으로 해서 그런가? 아 여기가 조금 어두워서 화면이 별로 안 좋은가 봐요. 안녕하세요 보나 킴님 안녕하세요 지진이. 내일 시방 맞아요. 내일 시방 맞는데 오늘 잠깐 제가 한번 켜봤어요 심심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하이디. telegram drinks i n e 지금 핸드폰으로 oh, 어 친척들이랑 right 같이 인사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어, w h uncle Brad has guitar? d I h i h e I c i 어, 삼촌도 있어 하이디. 하이디. Your phone's vibrating in my hand. 어, uh, it's j uh, I think okay, email, email. email. That there was email. Hmm? Hi uncle Brad. <laughs> <목소리가 <목소리가> <목소리가> oh, go? Hey guys, 안녕하세요. I Hi, you smile. 요 진짜 배부르네. 내가 음식에 너무 감사해요. Oh, 지금 맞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땡스 기빙 추석이거든요. Oh. 너무 많이 먹어서 <목소리가 목소리가> <목소리가> 지은님 안녕하세요. 우지개님 안녕하세요. 지은님 안녕하세요. 언제나 <laughs> <laughs> 행복하진 않는데 행복할 때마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람이 언제나 힘 f 할수 없죠. 하이디 안녕? 왜 멜로디야? 하이디... 멜로디는 지금 삼촌이랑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강아지 아빠. 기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지금 어두워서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 저희가 내일 라이브를 할 건데 오늘은 잠깐 켰어요. 여기는 이제 4시. 밤 4시에요. 내가 네, 다 먹었어요. 근데 네, 요즘 좀 어두워서 밖으로 나가볼게요. 스프 s p 기 e 저희 다 먹었어요. 남은 음식은 다 이렇게 쌓아놓으셨어요. 시어머님께서. 이거는 터키 칠면조. 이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Dad, did you eat your lunch? 저다 먹었어요. you eating more, Uncle Joe? No, I'm gonna give Alpha a piece of c h i c k e n a l l r i g h t 이제 p a 지한테 g r a n d 준대요. m a g r a I'm a g r d p m e l o d y a I'm a g r n d p h a g r a n a I'm g r a n d i grandpa. I'm a grandpa. I'm a g r a I'm a g r n d p a I'm a grandpa. I'm a grandpa. I'm a grandpa. I'm a g r a n m a g r d p a I'm a grandpa. I'm a g r a n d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 어, 내일 똑같은 시간에, 내일, 어, 몇시지? 내일 9시? 아침 9시? 한국 시간으로 아침 9시 라이브를 할 예정이에요, 여러분. 내 네, 기타 잘 쳐요. That's okay. I'm gonna go outside a little bit. 로디가 지금 고실에 있는데 고실이 인터넷이 안 돼요. 인터넷이. Huh? It's not recorded in or a b t Yeah. Them. The internet might be like kind of. 오, somebody said y o looks like actor in the movie. <laughs> <laughs> <Me>? Yeah. 아이디 안녕. 하이디 삼촌 안녕한다. 외삼촌 안녕. 여 삼촌 안녕 어저 엉클 브랫이 블랙핑크를 좋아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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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겨 <laughs> 아, 너무 웃겨 어떤 삼촌이요? 근데 나이는 별로 상관 안 하는 것 같아요 어이 고양이가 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형님 제가 오늘 그냥 깜짝으로 켜었어요 내일, 내일 어, 아침 9시에 라이브를할 건데 오늘은 그냥 아무 계획 없이 시청분들하고 oh, 껴 oh, oh. so <laughs> 있어요. 하이디. 하이디 안녕. 어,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불러요, 사실. What are you eating, 이디뭐 먹어요? 네. 블랙핑크를 너무 좋아한대요. <laughs> I know every Korean I this. Think so. 네 지금 여기가 좀 어두워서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헤헤. <laughs> 네, 저희가 내일 아침 9시에 라이브를 할게요. 내일 또 만나요, 여러분. 지금은 잠깐 켜봤어요. 모두 다 다정해요. 어, 그리고 <laughs> <laughs> 블랙리스트, 블랙핑크. 아, 감사합니다 케빈님. 저희 하이디도 좋아해주셨나요? 하이디 <laughs> 신기해 기타? 기타 신예요. She likes it. Oh, s o m e says, j i o good job. 기타. <laughs> 음. 멜로디는 할아버지랑 지금 거실에 있어요. 근데 거실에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할아버지랑 놀고 있어. 요 하이디 뭐 먹어요? 뭐 <laughs> 먹어요? 아 너무 웃긴다. 나 아침인데 금요일 아침인데 이렇게 들어오시다니 너무 감사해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어, 잠쥬, 나이는 상관 안 해요. <laughs> 잠깐만요. 멜로디가 멜로디가 d i g a over there! 벨 u d No, e internet doesn't w o r there. Uh, you guys might get disconnected though. Uh, it's one of the best. It's like, it was made for Oculus. So, it's like, oh, uh -huh. it's like, it was made for Oculus. So, it's like, oh, e o f t s e i e s t s like, it's like, it's like, it's like, it's l i 토요일 아침에 m e l o d 할 m 요 오늘은 you know, 그냥 everybody. 잠깐 들어왔어요 멜로디 yeah. yeah. 네, 안녕 yeah. 여기 yeah. 너무 어두워 화질안 좋아요 스 o 디 y Melody! Melody! e e l o d y m e l 지 지금 저녁 1 8 시예요. 너무 어두워서 잠깐만요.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미나님 여기 지금 밖에 나왔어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저희 시대 이거 동네 고양이가 놀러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가 어, 지금 잠깐 켰어요. 원래 내일 내일 이 시간 토요일 아침 9시에 라이브를 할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시댁에 땡스기밍을 하면서 왔는데 지금 조금 심심해가지고 잠깐 라이브를 켰어요. 그래서 오늘 은 아마 영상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시댁에 와가지고 컴퓨터를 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라이브로 대신 내일 아침 9시 토요일, 토요일 아침 9시에 라이브를 할게요. 아마 먹방을 할것 같거든요. 땡스 기빙 때터키를 어, 먹어요. 미국은 칠면조를 먹고 그리고 펑킨 파이도 제가 먹었거든요. 호박을 많이 하니까 오늘 오늘 며칠이죠? <laughs> 아무튼 내일 토요일 아침 9 시에 어, 라이브를 할게요, 여러분. 응, 먹방을 하려고 <laughs> 살이 임신 전 몸무게로 돌아간 것 같긴 해요. 조금 더 빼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돌아왔어요. 지금 화질이 별로 안 좋죠. 핸드폰이어서 그런가 봐. 어디 가? 다행히 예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시네이처가 어두워서 집 안이 화질이 더안 좋아요. 근데 아이 아이 어, 하이디랑 멜로디는 안에 있거든요. 저 엄청 먹어요 <laughs> 내사람걸러스 <컬러> <laughs> 제가 남편보다 더 먹어요. 솔직히 저희 남편이 입이 짧은 편은 아니지만 많이는 안 먹고 자주 먹고 저는 한 번에 많이 한 번에 2 인분 정도 먹, 먹어요. 아니에요, 저는 사실 몸무게 공개해야 되나? <laughs> 이때까지 살면서 몸무게가 50 미트로 내려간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인터넷이 지금 너무 안 좋아서 많이 흐려요 화면이. 어, 죄송해요. 응. 건강해요 여러분. 아니요, 저도 이제 좀 있으면 끊으려고요 여러분. 제가 그냥 심심해서 잠깐 켜봤거든요. 원래 내일, 내일, 어, 내일 아침 9시에 라이브를 하겠습니다. <laughs> 라이브 먹방 을 할게요. 지금 4시거든요 근데 조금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시면 마당에서 제가 나왔어요 다시 제가 들어갈게요 허, 근데 오늘 바람이 이렇게 불어 바람이 너무 불어 근데 집안이 너무 어두워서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laughs> 감사해요 동생같이 생각해 주셔서 여러분 내일 28일 음. 다시 들어갈게요 여러분 근데 화질이 좀 어두워서 더안 좋을 수 있는데 집안에 가족들이 있거든요 <laughs> 저도 너무 친근해요 어, 제가 머리를 어 짧은 머리 원래 되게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더 나이 들기 전에 이제 긴 머리를 좀 하려고. 이 나이 들면 잘라야 되니까 수치 없 수치 이게 머리가 많이 처지니까 다 자르는 이유가 있대요 나이가 들면. 그래서 어떻게든 좀 버텨보다가 <laughs> 좀더 나이가 들면 잘라볼게요. 아 이뻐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조심하세요 여러분. 음. 모르죠 저희 멜로디도 너무 취원 가고 싶어하는데 못 가요. <laughs> 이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안에 뭐 하고 있는지 볼게요. 내머리를 네, 지금 최대한 견디다가 도저히 이제 머리가 너무 푹 가라앉는다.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러면 그때는 잘라야 되겠죠? 근데 지금 이때까지는 어떻게든 긴 머리를 <laughs> 유지해 보려고 아이들이 긴 머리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쁜 엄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건강하세요, 여러분. 안에 들어가 볼게요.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애들이? <목소리> 안녕하세요, 수기님. 저희가 내일 아 시에 내일 아침 9 시에 정식으로 라이브를 하고 지금은 제가 잠깐 킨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 너무 너무 감사해요. 진짜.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체리티니. 지민기님, 안녕하세요. 너 네, 한국 너무 진짜 가고 싶어요. 매각집 너무 가고 싶거든요, 친정에. 아, 이런 아침 시간인데 금요일인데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집으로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First Where's Melody? Where's, it, but... oh. <laughs> yeah. Where's Melody? Melody? Melody's She's, she's yeah. trapped <laughs> What are you guys doing? <laughs> she said I can't do this <laughs> She said? Uncle is Where are you going? 신났어신났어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지금 그신락 놀고 있었어 나 좋아? 너무 좋아해 신나 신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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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o 서신나서신나서 g 신신났어 오, oh, 이제 아uncle break o t yes. you now. <laughs> she escaped uncle only. I mean uncle John. Hey, she loves it. 너무 좋아요. 맨날 여기 오고 싶다고. o 어, oh, oh, where are you going? 여기? AJ? Oh, grandpa save you. <laughs> 할아버지 너무 좋아해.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네네네네 네네네네 여기가 집 아니에요. 여기 어디 와서 화질이 안 좋아요. 하이디 어디 하이디요. 하이디. 오 그래. 오케이. 엔드백열? 가보겠습니다. 뒷마당에 있대요. 어 가야 되겠다. 뒷마당에 있대요. 오 아빠. 아빠 시디 하이디. 이거 이거. 아빠. 아빠 sit down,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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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안 들어, <laughs> sit, 아빠 sit down, 앉아. <laughs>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지금, <laughs> 하이디, 아 너무 웃겨, 하이디, 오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하이디. 벌써 헤딩? 어! 아빠! 지금 아빠가... 아, 송이님 감사해요 내일 아침에 꼭 보러 와주세요 <laughs> 내일 아침 9시에 제가 라이브 할 거거든요 먹방 라이브를 하려고요 어, 수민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 바람 너무 불었어, 거기 <laughs> 아빠 어어? 엉클 브러스 헤드, 헤딩 바이 아, 귀여워 바이 <Bye! 웃음> 네, 내일 아 시에 여러분 아 시에 라이브 먹방 먹방을 하려고 제가 라면을 oh 가져왔거든요 시대에 아마 먹방 라이브를 하이디 아빠 왜 코를 파 하이디야 아, <laughs> 아 웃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몰락님 선배 수민이 안녕하세요 이분 볼루닝이 안녕하세요 하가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 사탕님 안녕하세요 <laughs> 내일 봐요 여러분 tomorrow was that? Was that oh, oh, early so. 안 추워 하이디 어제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이 진짜. So windy today. 너무 감사합니다, 유민님 아니 희자니 안녕하세요. 헉, 내일 출근하세요. 토요일이신데. 아 감사합니다. 출근하시면서또 봐주신다 그러니까. <laughs> 하이디 봐봐. 아빠. 뭐해? 아빠 뭐해? 아빠 뭐해? <laughs> 구경이님 안녕하세요. 김진이 안녕하세요. 민준이 내일 또 봐요. 내일 네, 아침 9시에 제가 라이브를 할게요. 오늘은 제가 그냥 갑자기 열어봤어요. 심심해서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말도 할 겸. <laughs> 알렉 들어갔어요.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근데 집 안이 조금 어두워서 화면이 질이 너무 안 좋아요. You guys uh, <laughs> 김민진 나나 오늘 처음이세요. 감사합니다. 어, 여기 라임? m e it's not orange tree lime Just kidding it's an orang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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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나무예요. So 하이디 엄마 봐봐 뭐해요 하이디? <laughs> 아이디뭐 하세요? 어... 어 내일 학원 가셔야죠 근데 학원이 더 중요한 거니까. 오모모 <laughs> 아빠. She wants us to play with her. Give me i 들어가야 될거 같아요. 추워가지고. <웃음> <웃음> 감사해요. 추워 오늘 바람이 불어서 <laughs> 오 우가라거인 <인싸>. 사어 <laughs> <laughs> <오>, 가자 가자. <laughs> 너무 추워서 들어가야 될것 같아. 하이 <laughs> hey. 어, 아빠 아빠. Come on. 아빠 아빠 훈련 중이야 오 메모리가 여기있 기타 틀고 싶 하이디는 주먹공주에요 주먹을 맨날 모고 와우 엉클 브랜트 기타 틀 와우 에이, <목소리> 이뻐스정코. Hey. <목소리> 안녕하세요, 구경이니. <목소리> 저희가 원래 내일, 너 어, 내일 할 건데, 어, 저희가 내일 아홉 시에 라이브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잠깐 켜봤어요. <목소리> 감사합니다. 저희 하이디랑 우리도 이뻐져서 너무 너무 감사해요. 우리 <목소리> 재밌어? 삼촌이 기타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하이디도 멜로디도 좋아하는 거 같아 기타를. 오고고고. <목소리로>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내일 아침 9시에 라이브 할 거예요, 여러분. 와우. 앉아 오세요. 앉아 오세요. 플리즈. 아, 그래요? 아빠? 누가 어디야? 어디야? 누구야? 우리 호비스스. 아 갈래. 아빠 너무 활발해 가지고. 베리티 비켜 줘. 지금도 너무 좋아해요. 원래 마당에 있는데 들어왔어. 아야야야야. She s p r o 저희 내일 아침 9시에 라이브를 하니까 또많이 보러 와주세요 여러분 저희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이거는 그냥 갑자기 이라이브여서지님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이 사람은 이사이사요은이 사람은 이사람 시작! Oh, 오, don't eat t one. 안녕. g o good. 교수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맨날 보시는 분들이 맨날 이렇게 들어와주시네요. 너무 너무 감사해요. <laughs> s <It's> good t r a i n e r Yeah.

Hi, Dee. You w a Yeah, she's toasty warm now. <laughs> My goodness. <Toasty> yeah. Okay. I just made him throw a hat on hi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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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 e a yeah. Let AJ j u m o the c o u n e r We just t his nose. 저희 오늘은 못들것 같아서 잠깐 꼈어요. 아이브를. 내일, Hi Dee는 우는 때가 언제냐면. 쭈쭈를 다 먹고 쭈쭈를 뗄때 울어요 <laughs> 지금 집안이 어두워서 화질 별로 안 좋아요 이제 꺼야 될 거여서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가야 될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내일 9시에 저희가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요 이쁘수 너무 감사한 창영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롤라 님 감사합니다 내 아침 아 시에 올게 여러분 t o m o r 야야 hey <laughs> 할머니 모자 썼어. 감사합니다. 루니이다니 안녕하세요. 조혜원 님 안녕하세요. 아 저거 모자 썼어. 할머니 모자. 추워서. 롤로라 <laughs> <laughs> <블루라니>, 님 감사합니다. 야. a l almost b e d time that's why. 네 9시에 올게요 수스깡님 수미님 안녕하세요 언제나 이렇게 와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채선이 반가워요 내사랑 네, 컬리스님 컬리스님도 맨날 오시는 분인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피규스님도 맨날 맨날 오시는 분이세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면접 파이팅 스마일언니 면접 파이팅 <laughs> 이거 집안이 지금 너무 어두워서 화질이 안 좋아요 여러분 You're such a good girl. Kärle님, You're number one. <laughs> you burp. <laughs> so I'd, I'd, yo. Bye, Heidi. Bye, Heidi. you guys are going? Yeah, I'm going. See you tomorrow. 저희가 oh, <laughs> <laughs> Yeah, it's a stream. <laughs> we do tomorrow again. 차를 맡겼어요 맡겨서 지금 보험회사에서 돈을 내주기로 했어요 제가 e 아네저 알렉 핸드폰이 호수에 빠져서 카메라가 안된대요 oh, no. <laughs> 아네 안녕 빠빠이 yeah. 음, 내일 아침 9시에 올게요 여러분 내일 아침 아, 9시에 만나요 빠빠이 오늘도 이렇게 잠깐 켰는데 금요일 아침에 많은 분들이 들어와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집에 사면 강아지를 키우려고. 일단 한 마리. <laughs> 감사합니다. 좋게 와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모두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 내일 아침 토요일에 만나요, 여러분. 바이바이. 토요일 아침 9시. 예, 네, 만납시다, 여러분. 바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